천구백팔십사 년 이래 대한민국 안전교육의 메카로 자리매김한 서울과학기술대학교 안전공학과의 일원이 된 여러분, 환영합니다. 우리 안전공학과는 학과장인 안전법규 및 안전관리 담당 정진우 교수님을 필두로 감전방지공학 및 전기방폭 담당 송현준 교수님, 화공 및 소방안전 담당 이수경 교수님, 운송기기 및 기계설비안전 담당 이근호 교수님, 그리고 임재용 교수님, 인간공학 및 휴먼에러 담당 권영국 교수님, 폭발방지공학 및 위험성평가 담당 박달재 교수님, 건설안전 담당 박종일 교수님, 산업위생 및 보건환경 담당 김기영 교수님, 이상 아홉 명의 교수님이 대한민국 안전의 일익을 맡고 계십니다. 각 교수님의 내밀한 지도를 받기 위해서는 지도교수 선정 절차를 거쳐야 하는데요. 첫 번째 학기부터 두 번째 학기까지 신청해야 하며, 학과 사무실의 소정의 서류, 즉 지도교수 승인 신청서를 접수하셔야 합니다. 매 학기 초 공지를 참고하세요.